안녕하세요. 공간 디자이너 헤이즐입니다. 오늘은 개발자로 일하고 계신 20대 남성분의 11평 원룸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최근 GH 행복주택에 당첨되어 이사를 하게 되면서 스타일링을 의뢰해 주셨는데요. 먼저 구조를 살펴보면 현관을 기준으로 왼쪽에는 붙박이장이 쭉 나있고 오른쪽에는 화장실과 디귿자형의 주방이 위치해 있고 그 앞으로 생활공간이 크게 뚫려있는 구조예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베이스인데 주방과 파우더장만 민트색으로 마감되어 있어 공간이 밋밋해 보이지 않더라고요. 의뢰인분께서는 크게 두 가지를 요청 주셨는데요. 개발자 직군인데 재택하는 경우가 많아 편히 일을 볼 수 있는 업무 공간과 침대 외에 편히 쉴 수 있는 휴식 공간이 있으면 좋겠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깔끔하면서 편안하고 안락한 스타일로 꾸며지길 원하셨습니다. 텅 비어있던 이 공간이 어떻게 꾸며졌을지 완성된 공간 같이 보러 가실까요? 먼저 공간의 가장 안쪽으로 침대를 배치해 주었어요. 기존에는 창과 수직 방향으로 매트리스를 두고 지내셨는데 창가와 수평이 되도록 방향을 변경하여 공간을 더욱 넓게 쓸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집에 수납 공간이 정말 많은 터라 수납형 침대는 원치 않는다고 하셔서 하부 오픈형의 깔끔한 디자인으로 추천드렸습니다. 매트리스 커버는 브라운 컬러로, 침구는 모카 색상의 라인이 들어간 스트라이프 제품으로 매치해 주었습니다. 침대 옆으로는 비슷한 디자인의 협탁을 배치했어요. 디자인 자체는 미니멀하지만 서랍과 선반을 모두 사용할 수 있어 유용해요. 다음은 휴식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의뢰인분께서는 침대 외에 쉴 수 있는 공간을 원하셨어요. 그래서 아이보리 색상의 3인용 패브릭 소파를 두었는데요. 아쿠아텍스 소재라 생활방수가 가능하여 관리가 쉽고 스크래치도 강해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도 사용하실 수 있어요. 소파 디자인은 한쪽이 오픈되어 있는 3인 기본형을 추천드렸는데요. 사용하시다가 스툴을 추가해 더 길게 사용하거나 스툴을 앞쪽으로 배치해 카우치 형태로 쓰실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소파 앞으로는 소파 테이블을 두었는데요. 상판 아래 선반이 있어 책이나 리모컨 등을 보관할 수 있어요. 이런 디자인의 테이블을 보면 유리상판과 프레임이 분리되어 테이블을 들고 이동하는 게 어려운데요. 이 제품은 일체형으로 고정되어 있어 편히 옮길 수 있어요. 소파 옆으로는 아이보리 색상의 린넨 소재로 이루어진 장스탠드를 두었어요. 낮은 높이의 원통형 라운드 형태라 유니크하면서도 디자인 덕분에 빛을 위아래로 부드럽게 확산시켜 공간을 더욱 따뜻한 분위기로 만들어줍니다. 게다가 높이 조절이 가능한 제품이라 사용자에 맞춰 쓸 수 있다는 부분이 큰 장점이에요.
소파 벽면에는 자연스러운 풍경이 들어간 포스터를 배치해 주었는데요. 가로형의 포스터 하나만 설치해 주어도 좋지만 층고가 높아 위쪽으로 비어있는 공간이 많기 때문에 세로형 포스터를 선택해 공간을 채워주었습니다. 소파 옆으로는 전신 거울을 두었어요. 기존에는 폭이 좁은 제품을 사용하고 계셨던 터라 700 사이즈로 변경하여 편히 사용하실 수 있도록 했어요. 전신 거울 앞에는 미니 매트를 두었는데요. 그린 컬러가 스트라이프로 들어간 제품으로 선택해 컬러를 맞춰주었습니다. 소파와 거울 사이에는 모빌을 설치해 주었는데요. 층고가 높아 부피감 있는 제품으로 공간을 채워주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여러 디자인들 중에서 화이트 톤에 잘 어울리는 우드모빌로 추천드렸습니다. 다음은 작업 공간입니다. 소파 맞은편에 책상과 책장을 배치하여 업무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구성하였어요. 현재는 노트북과 모니터 한 대를 사용하고 계시지만 추후 듀얼 모니터로도 사용할 계획이 있다고 하셔서 좀 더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1600 사이즈를 추천드렸습니다. 모니터 받침대 역시 모니터를 두 대 올렸을 때를 고려하였고 유리 소재의 제품으로 추천드렸어요. 책상 옆으로는 기존에 갖고 계시던 장스탠드를 배치하여 테이블 쪽에 닿는 조도가 부족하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장스탠드 옆으로는 디스플레이형 책장을 배치하였어요. 스탠드형으로 된 제품으로 벽 타공 없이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월세나 전셋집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 좋아요. 디스플레이 선반에는 표지가 예쁜 매거진과 LP판을 올려두었는데요. 그때그때 좋아하는 무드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식물은 커갈수록 잎이 밑으로 떨어지는 형태라 선반과 잘 어울릴 것 같아 추천드렸습니다. 책장의 최하단에는 수납장이 있어서 자주 꺼내 쓰는 청소용품들을 보관하였어요. 오늘은 개발자분의 11평 원룸 공간을 꾸며보았는데요. 재미있게 보셨나요? 인테리어에 대한 궁금증이나 고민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공간 속 제품들은 본문의 링크로 정리해두었으니 참고해주시고요. 다음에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공간 디자이너 헤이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